안녕하십니까. 베짱이 투자 카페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추천 종목 삼성증권과 미래에셋대우 그리고 메리츠증권 12월 7일부터 12월 11일까지 주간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삼성증권 그래프를 월봉부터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월봉을 보면은요, 양봉인데요. 몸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것을 좀 자세히 보기 위해서 주봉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주봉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주봉입니다. 주봉을 보면 이제 추세선으로는 이제 우상향하는 추세선이니까 추세선 무너진 거 없습니다. 주봉상으로 음봉입니다. 그러나 음봉이지만 꼬리를 아래서부터 위로 강하게 달았습니다. 아래라고 하는 점은 40,500원 정도 선, 그죠? 거기서부터 위쪽으로 42,400원까지 강하게 끌고 다 올라갔습니다. 이것은 살아있는 그래프입니다. 조정을 받는다 하더라도 살아있는 그래프고요. 추세선 꺾이지 않았습니다. 자, 그러면 음봉이지만 일주간 어떻게 움직였나 한번 보겠습니다. 최고가 42,850원, 최저가 40,600원, 종가 42,400원 이렇게 종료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음봉으로 되어 있습니다. 주봉이지만은요. 자, 이건 살아있는 그래프입니다. 일봉을 통해서 보겠습니다. 조정을 좀 받는다 하더라도 박스권 내에서 조정을 받을 겁니다. 예, 일봉에서 마지막 올려줬죠. 일봉상은 일봉은 양봉입니다. 그러나 만약에 떨어지면 박스권 내에서 갇힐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고 한번 보겠습니다. 박스권 내에서 갇힐 수 있다 하는 것은 저희가 이제 말씀드리는 것은 40,500원. 그게 무너지면 안 됩니다. 전번에 끌어올린 점이니까. 그러면 안 무너지겠죠. 그러면 이럴 때는 만약에 조정을 받는다 그러면 여기까지 받을 수 있답니다. 41,000원에서 1,500원까지는 그 구간에는 한번 주중에 들어올 수 있다. 조정을 받는다면. 그러나 제가 말씀드리죠. 40,500원이 무너지면 안 된다 라고 말씀드립니다. 시봉을 통해서 한번 마지막 보겠습니다. 네. 시봉은 마지막에 음봉입니다. 이제 최고가 찍고 높다고 보고 조금 빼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음봉이지만 그래도 추세선상으로 박스권 내에서 움직일 수 있다. 그러면 뭐 그냥 잡으시겠다 그러면 42,000원이나 뭐 42,500원이나 이 정도 내에서 잡고 싶다 그러면 잡으셔도 됩니다. 그러나 이제 추세선이 최고가를 찍고 내려오기 때문에 조금 싸게 잡겠다 하면 좀 기다리셔야 된다 이 뜻입니다. 그렇게 하고 뭐 그래프 나쁘지 않고요. 마지막은 시봉상으로는 음봉이지만 전반적으로 추세선은 살아 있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삼성증권 주간 주가 변동 추이를 살펴보겠습니다. 주간 최고가 42,850원, 주간 최저가 40,600원, 2250원의 변동폭을 가지고 종가 42,400원에 종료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종가 대비 변동폭을 살펴보았더니 5.30%만큼 하락하였습니다. 12월 11일 현재 외국인 주식 보유율이 25.28%입니다. 전주 대비 0.11%만큼 감소했습니다. 외국인은 일주일 동안 주식을 매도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걸 전제로 주간 매매 전수를 짜보겠습니다. 주간 매수밴드입니다. 아래 금액 잡지 않았습니다. 의미 있는 점이 안 왔기 때문에 아직은 잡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간 매도 금액입니다. 주간 매도 금액도 제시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런 부분들은 그래프를 설명하면서 제가 설명을 했습니다. 그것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미래에셋대우 그래프를 월봉부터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월봉을 보면은요, 몸통을 가지고 있으며 그리고 양봉입니다. 근데 이제 꼬리를, 몸통보다도 꼬리를 길게 달았습니다. 요걸 자세히 보기 위해서 주봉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주봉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주봉상으로는 음봉인데요. 조금 염려스럽습니다. 약간 좀 조정을 심하게 받는 듯한 그런 모습입니다. 이럴 때는 이제 보통 우리가 쓸 때 손이 바뀌는 듯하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완전히 바뀐 거 아니, 추세선 꺾인 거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약간 이제 추세가 조금 바뀌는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주간 동안 어떻게 움직였나 한번 보겠습니다. 예, 일주간 10,500원, 그죠? 최고가 일주간이요. 그 다음에 저가가 9,920원, 그리고 종가가 10,000원 이렇게 끝났습니다. 그럼 이것은 일주일 동안 어떻게 움직였나 보기 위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예, 주중한. 예. 예, 주중한 보면 이제 월요일날 일요일날 올라갔다가, 그죠? 예. 그랬다가 조금 이제 아래로 조금 빠지면서 음봉을 그리면서 내려왔습니다. 이제 전형적인 박스권 내에서 조정을 받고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예. 이럴 경우에는 저희가 손이 바뀌면서 조정할 때는 조금 염려를 합니다. 좀 떨어질까봐. 이제 훅 떨어지지만 않으면 됩니다. 시봉을 통해서 마지막 점검을 해보겠습니다. 이럴 때는 우리가 좀 많이 아래로 내려드린다면 요거 한번 선을 한번 제가 라인을 그려드리겠습니다. 혹여라도 만약에 이럴 때는 요 선이죠. 요 선이 지금 현재 9,800원인데요. 조금 올려서 만약에 9,750원, 요 정도 선에서 9,850원 선에 오면은 조금 염려스럽게 아래로 내려오려고 하는 그런 하방하려고 하는 그런 추세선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 선만 주의하시고 그게 안 내려오고 10,000원에서 10,100원, 뭐 9,900원 이렇게 있다가 끝나다가 그러면 이 미래에셋대우는 다시 틀어잡고 위로 갈 수 있답니다. 그러나 그게 아니고 여기서 약하게 빠지면은 조금 조정을 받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봉에서 보면, 아, 그렇죠. 여기, 그죠. 조금 위로 올라가서 이제 일주일에 쭉 보면은, 그쵸. 저기 10,700원 찍고 지금 10,000원이니까 700원 조정받았다고 보면 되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예, 조금 더 조정받는 다음 아래로. 저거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이제 9,750원. 이 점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최고점을 잡아줘라. 이거는 절대 무너지면 안 되면 절대점을 잡아줘라 그러면은 9,500원점입니다. 이거는 어떠한 경우도 무너지면 안 됩니다. 이 선 무너지면 이건 추세선이 꺾였다고 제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근데 그게 아니고 여기까지 안 오니까요. 이제 9,750원만 안 무너지고 이제 좀 더 위로 올려서는 이제 9,850원 선, 그죠? 여기까지 무너지지 않으면 쉽게 말하면 옆으로 횡보하면서 박스권 내에서 조정을 받다가 추세선이 안 무너졌기 때문에 다시 또 위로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지만, 그게 아니고 힘없이 자꾸만 아래로 조금 조금 아래쪽으로 지향하는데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선이 무너지면 조금 더 하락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미래에셋대우 주간 주가 변동 추이를 살펴보겠습니다. 주간 최고가 10,500원, 주간 최저가 9,920원, 580원의 변동폭을 가지고 종가 10,000원에 종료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종가 대비 변동폭을 살펴보았더니 5.8%만큼 하락하였습니다. 12월 11일 현재 외국인 주식 보유율이 14.40%입니다. 전주 대비 0.04%만큼 증가하였습니다. 외국인은 주식을 추가로 매수했다는 뜻입니다. 이런 걸 전제로 주간 매매 전수를 짜보겠습니다. 주간 매수밴드입니다. 가격 제시하지 않았습니다. 의미 있는 점이 않았기 때문에 제시하지 않았습니다. 매도 금액입니다. 저는 미래에셋대우가 10,700원을 뚫고 우상승하기를 바라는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10,700원 고점 찍고 지금 조정받고 내려온 상태입니다. 그래서 매도 금액도 일단은 추세가 꺾인 게 아니기 때문에 저는 매도 금액도 제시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래프를 설명할 때 나름대로 가격은 나름대로 거기다가 설명을 해놨습니다. 그것을 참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메리츠증권 그래프를 월봉부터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월봉을 보면은요, 양봉이고요, 몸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세선은 살아있습니다. 주봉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주봉을 보면 양봉이고요. 이제 이건 우로 상승하는 그런 추세선을 가졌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뭐 조정을 조금 받는다 그래도 우리가 이제 조정 금액대를 보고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주간 메리츠증권이 어떻게 움직였나 한번 보겠습니다. 일주간 최고가 3,910원, 최저가 3,710원, 종가 3,895원 이렇게 종료가 되어 있습니다. 매우 좋은 그래프를 가지고 있죠. 그렇게 하고 이걸 자세히 보기 위해서 일봉을 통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일봉 보면은 마지막에 조금 꼬리를 달았지만 이것은 꼬리 달았다고 얘기하기 부끄러울 정도입니다. 그리고 최고가 3,910원을 찍었습니다. 2020년 12월 11일 찍었습니다. 찍고 조금 조정받은 겁니다. 일단은 메리츠증권을 가지고 계신 모든 주주분들 축하드립니다. 제가 베짱이 투자 카페 운영자로서 말씀드립니다. 그렇게 하고 더 갑니다. 메리츠증권은 조정을 줬다가 다시 끌어올립니다. 그러니까 추세선 무너진 거 하나도 없습니다. 내용 좋습니다. 그렇게 하고 이제 이 부분은 이제 일봉상에서는 이제 양봉인데요. 시봉을 통해서 한 번 더 보겠습니다. 네. 네. 시봉상에서 보면은 마지막에 꼬리를 달고 위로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이제 떨어진다. 그러면 어디까지 떨어질 수 있나? 그 정도는 잠시 시봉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짧게 잡아줬을 때, 그죠? 만약에 요 정도 무너지면 안 됩니다. 3,850원 무너지면 안 됩니다. 이 점이 무너지면 3,800원까지는 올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안 무너집니다. 보통 온다 하면은 조정을 받는다면 요 점까지 받으면 됩니다. 만약에 이 점이라 하면 3,850원점. 그죠? 요 점 무너지면 안 되고요. 여기서 3,860원점. 60원에서 850원 정도 온다. 이거 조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단기 조정 이게 아니고 구간 조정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고 절대점으로 무너지면 안 된다는 게 최후점은 3,750원이고요. 이건 절대적으로 무너지면 안 되는 점이고요. 지금 일시적으로 무너지면 안 된다는 것은 3,810원인데 그냥 3,800원 선 무너지지 않으면 메리츠증권은 살아있다 라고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메리츠증권 주간 주가 변동 추이를 살펴보겠습니다. 주간 최고가 3,910원, 주간 최저가 3,710원, 200원의 변동폭을 가지고 종가 3,895원에 종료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종가 대비 변동폭을 살펴보았더니 5.13%만큼 상승하였습니다. 12월 11일 현재 외국인 주식 보유율이 12.69%입니다.
전주 대비 0.08%만큼 증가했습니다. 즉 외국인은 주식을 추가로 매수해 주었다는 뜻입니다. 이런 걸 전제로 주간 매매 전수를 짜보겠습니다. 주간 매수 밴드입니다. 매수 금액 제시하지 않았습니다. 의미 있는 하락점이 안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자, 주간 매도 금액입니다. 이 부분도 가격 제시하지 않았습니다. 우상승하는 추세선을 가지고 있고 상승하는 꼭지점은 이제 4,000을 뚫고 위로 올라간다고 봤을 때는 어디가 고점이 잡히지 않기 때문에 급하게 서둘러서 매도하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 조심스럽게 한 발 한 발 따라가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래프상에서 말씀은 다 드렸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삼성증권과 미래에셋대우 그리고 메리츠증권 주간 브리핑은 여기까지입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개미 투자자가 배짱이야 되는 그날까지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